이차함수 두 번째 개념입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는 기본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었는데요. 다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기본형이라는 것은 우리가 식이 이렇게 써진다 했었죠? y는 ax, x제곱의 꼴로 나타내는 것을 기본형이라고 한다 했었고요. 그때 얘네들의 성질이 첫 번째, a라는 것은 모양도 결정하고 폭도 결정한다. 그래서 a 값이 영보다 크다 하면 아래로 볼록한다, 웃는 모습이고요. A 값이 영보다 작으면 우는 모습, 위로 볼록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이제 우리가 두 번째로 얘기할 수 있는 거, 절대값 a 값이 클수록 우리는 폭은 어떻게 된다? 좁아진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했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세 번째, 우리 기본형은요, 항상 어디를 지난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원점 영, 영을 지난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제일 선생님 제일 중요하게 본다는 게 바로 네 번째하고 다섯 번째였거든요. 네 번째는요, 바로 꼭지점의 좌표를 찾는 건데 그 꼭지점의 좌표는 항상 영, 영이고, 그리고 나서 다섯 번째 축의 방정식은 x의 값을 읽어주면 됩니다. 꼭지점의 좌표에서 x의 좌표를 읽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x의 값은 영이 됩니다. 해주면 이제 기본형이 완성이 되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 이차함수를 가만히 두지 않고요, 좀 이동시켜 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세 가지로 좀 쪼개서 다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우리가 두 번째로라고 얘기하는데 두 번째 표준형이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이 표준형이라는 것은 이 기본형을 가지고서 움직인 거야. 이렇게 위아래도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기본형 y는 에이엑스의 제곱이라는 아이가 있었대. 그런데 걔를요, 내가 y축에 대하여 p만큼 평행 이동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y는 에이엑스의 제곱에다가 y축으로 움직인 만큼 그대로 그냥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대로 부호도 바꾸지 말고 플러스 삼이라고도 하면 플러스 삼 써주면 되고요. 마이너스 오라고 하면 마이너스 오 해주면서 그냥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기본형에다가 그냥 y축으로 움직인 만큼 써주시면 된다, 이 소리인 거야. 그러면 봐봐, 우리가 기본형 같은 경우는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다라고 얘기를 했었을 거예요. 그쵸? 자, 요거를 조금만 좀 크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자, 여기다 다시 그려볼게. 보면 여기에 우리 기본형 같은 경우는 항상 원점을 지나고 있고 A가 양수라면 아래로 볼록한 그림이 된다고 했었거든요. 선생님이 A가 영보다 크다라고 생각해보고 기본형을 그려보도록 할게. 그럼 기본형은 원래 원점을 지나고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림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가지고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Y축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Y축이잖아요. Y축으로 이걸 기준으로 옮겨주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P도 만약에 양수라면 원점보다 위쪽에 있겠죠. 그래서 P의 값이 여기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여기 있었어요. 근데 얘가 이렇게 움직였어. 그럼 선생님 모습이 변하는 게 아니잖아. 위치만 변하는 거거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겨먹은 아이가 P만큼 이렇게 다 같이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 선생님 두 가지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 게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했었거든요. 지금 보시게 되면요, 이 노란색 부분의 꼭지점의 좌표를 우리는 찾아볼 거야. 찾아보시게 되면 여기가 꼭지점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x의 값은 변했을까 안 변했을까? 안 변했어. Y의 값만 이게 올라간 거잖아요. 얼마만큼? P만큼. 원래는 영 콤마 영이었는데 이만큼 꼭지점의 좌표가 움직인 거거든요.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영 콤마 P가 되겠다. 그럼 여기서 축 변했을까요? 안 변했을까요? 기준 변하지 않았어요. 그냥 위아래로 가는 것들은 기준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축의 방정식 변함없이 Y축이 기준이 될 거예요. 즉 X의 값은 영이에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요, 기본형을 가지고서 Y축으로만 움직인 게 아니라 X축으로 움직였대요. X축으로 P만큼 평행 이동했다 라고 하면 얘가 조금 식이 어려울 수 있는데 완전 제곱식의 꼴로 바꿔주셔야지만 됩니다. 그래서요, y는 a, x, x축을 p만큼 갔다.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만큼 갔다 하면 플러스 이라고 쓰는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플러스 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이라고 쓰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x의 값의 해가 우리 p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부호 바꿔서 들어간 다음에 완제의 꼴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그래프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에 X축, Y축이 있고 기본형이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A가 양수라고 우리 설정을 해보자. 그럼 기본형은 원점을 지날 테니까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의 모양일 텐데 얘를요 어떻게 했냐면 X축으로 P만큼 갔대요. 그때 P가 양수라고 생각해봐. 그럼 원점보다 오른쪽에 있을 테니까 P 여기가 되겠죠. 그럼 여기 있었던 요 흰색 그래프가 P만큼 이만큼 움직이게 됐다 이 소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꼭지점의 좌표가 여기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겠죠. 이때 중요한 거, 모양은 변하지 않는다야. 위치만 변하는 거예요. 그럼 얘에 따른 꼭지점의 좌표를 한번 찾아볼까요? 지금 여기 부분의 꼭지점의 좌표야. 그러면 x의 좌표가 p로 바뀌었고요. 그때 높이는 동일할 테니까 영이 되겠죠. 그래서 p, 영.
어, 선생님 여기다 P라고 썼구나. 얘네들을 Q로 좀 바꿔놓을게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를 Q. 그래야지 구분 지을 수 있으니까. 그럼 여기는 Q. 이걸로 바꿔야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Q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보시면 얘네들은 지금 여기가 축이 돼야 한단 말이야. 여기, 여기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거. 얘는 x의 값이 얼마이다? P인 거죠. 그래서 축의 방정식 x의 값은 P예요. 라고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x축으로 움직이고 y축으로 우리는 평행 이동을 시킬 수 있는데 x축으로만 움직이거나 또는 y축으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x, y축 둘 다 움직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걔네들 세 번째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 그냥 합쳤다고 생각하면 돼. 자, y는 에이엑스의 제곱이란 기본형이 있어요. 근데 그 기본형을 가지고서 내가 x축으로는 p만큼 갖고 y축으로는 q만큼 평행 이동했어요. 라고 하면 이 두 식이 합쳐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의 꼴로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기본형, 원점을 지나고 a가 양수라면 웃는 모습이니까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얘를요, x축으로는 p만큼, 둘 다 양수라고 하면 한번 할까요? 그럼 원점에서 양수니까 p만큼 갔고요. 그 다음에 q만큼 갔어요. 양수라 해서 요 정도 갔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이 그래프 자체가 p만큼 가고 q만큼 간 거야. 자, 모양 변하지 않아요? 위치만 얘는 전체적으로 다 같이 움직이는 거야. 평행이동이니까 p만큼 q만큼 움직인 거야. 그럼 이 아이의 그래프의 모양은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여기 부분이 꼭지점의 좌표가 될 테니까 우리 꼭지점의 좌표는 몇 컴마 몇이라고 한다? p, q라 한다. 자, 그랬을 때 여기 부분이 이 노란색의 축 기준이 될 테니까 축의 방정식은 x의 값 읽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x는 p가 되겠다 라고 얘기해 주신 게 바로 표준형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꼭지점의 좌표를 알고 있다면 이렇게 식도 세울 수 있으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식을 봤을 때 이 식을 보게 되면 얘가 지금 p, q라고 바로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식을 보면서도 꼭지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럼 우리 연습 한번 해볼까? 자, 여기에 y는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오라는 이차 함수식이 있대요. 그럼 얘네들 해석해보면 원래 기본형은 y는 이 엑스의 제곱이라는 기본형이 있었다 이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때 얘네들을 x축으로 내가 일만큼 갖고 y축으로는 오만큼 뭐를 했다? 평행 이동하였다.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일, 오가 됩니다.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하구나 해서 그래프도 그릴 수 있다는 얘기야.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꼭지점의 좌표가요, 마이너스 일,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때 x제곱의 계수가 삼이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럼 우린 얘네들을 y는 삼 써주고 x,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갔으니까 플러스 일의 제곱, y축으로 일만큼 갔으니까 플러스 일이다. 그럼 우린 여기서 꼭지점에 자, 아이고, 그러면 우린 얘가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갔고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그럼 이것들을 가지고서 우리는 그래프도 그릴 수 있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형의 성질을 그대로 가져가는 건데 그때 뭐가 바뀌는 거냐면 꼭지점의 좌표하고 축이 바뀌어요. 그렇게 되면서 얘네들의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낼 수 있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평행이동을 어떻게 시켰는지 식을 먼저 세우실 수 있으시고 이 식을 가지고서 그래프를 그리는 거 연습해 주시면 이차 함수 절반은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우리 기본형과 표준형에 관련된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